정리가 예쁘게 됐는지 볼까? 일단 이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모르겠지? 달라진 거 알라나?
모르지.
모르겠지?
음성 안 들어가는 거지?
들어가는데?
헐.
이게 저희가 꽃 종류별로 예쁘게 정리를 했거든요. <laughs> 알아주시면 좋은데. 이렇게 맨 윗줄에 국화만 쫙. 이제 조명이 어두워서 이 실물이 좀 안 담기긴 해요. 국화만 쫙. 여기에는 해바라기 쫙. 목련 쫙. 저기 아네모네? 아네모네? 이렇게 모아서 쫙. 밑에 엉겅퀴. 엉겅퀴 강아지풀 쫙. 여기는 동백 매화로 쫙. 이렇게 해서 원래는 막 이렇게 잡다하게 다 섞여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꽃 종류별로 정리를 다 해서 지금 손목이 나갈 것 같아요. 훨씬 깔끔해졌어. 이렇게. 이게 가로로 담아야 더 딱 보이는구나. 자, 정리가 된 게 손님들 눈에도 이렇게 보이면은 참 좋을 텐데. 깔끔하지 않나요? 이렇게.
우리가 만족하면 되고 공방에 방문하시는 손님들 눈에는 보이겠지?
어. 저희는 굉장히 지금 만족스럽습니다. 몸이 고생을 했지만 이렇게 정리를 종류별로 딱딱딱 해놓고 보니까 아주 깔끔하고 예뻐요. 예전에도 괜찮았지만 약간 그 조잡스러움이 많이 사라지고 좋습니다. 여기 선반도 이렇게 맨 윗줄 캐릭터만 쫙, 요 밑에는 아가씨들이랑 여기 날라리 오빠 <laughs> 날라리 오빠랑 아가씨들 쫙. 그 다음에 밑에도 캐릭터류로 쭉 진열을 해봤어요. 이렇게 종류별로 하면 훨씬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꽃이랑 캐릭터랑 막 마구잡이로 섞여 있으면은 이게 약간 정신이 없어. 자, 좋습니다. 날라리 오빠 한번 클로즈업 해서 보여드리고 마무리. <laughs> 왜냐면 이 날라리 오빠 저 처, 오늘 처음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 오렌지족 같은 이 스타일링. 어디서 껌 좀 씹게 생긴 오빠죠. 어, 네. 남자는 핑크. 오케이. 아, 깔끔하니 좋다. 달라 달라. 이거는
직접 눈으로 보는 거는 딱 표가 나는데.
아니야, 이렇게 봐도 달라. 깔끔해.